지난해 십이월 십삼일 김어준 씨가 국회 과방위에서 제보를 받았다고 그러면서 체포조가 여당 대표를 사살하고 야당 대표는 체포한 후에 북한의 소행인 것처럼 발표한다. 그래서 북한 군복을 매립하고 이를 나중에 발견해서 북한 소행의 그 증거로 사용한다고 주장했는데 정보사령관으로부터 이러한 내용을 듣거나 지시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일부 언론과 야당은 지난해 정보사가 북한군 군복을 구매한 걸 자꾸 북한군 군복 계약과 관련해서 계엄이 연관이 있는 것처럼 의혹을 제기했는데 정보사는 그동안 북한군 군복을 언제부터 구매했어요?
제가 정확한 시점은 모르겠으나 과거부터 훈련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구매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피피티를 한번 띄워주세요. 자, 피피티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보사는 과거 십 년 전부터 작년까지 지속적으로 북한 군복과 전투모, 배낭 등을 지속적으로 구매했고요. 어, 그, 어, 작년도에 이십사 년도에 구매한 것은 그 팔월 달에 납품, 그 계약을 해가지고 십이월 육일 날 계엄이 끝나고 납품받았습니다. 정보사가 북한 군복을 납품받은 시점은 이와 같아서 마치 이것이 비상계엄과 연관됐다고 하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잠깐만요. 합참 차장님 나오세요.
예, 합참 차장입니다.
차장님께서는 십이월 이일 이전에까지 교육사령관으로 재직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강원도 인제에 있는 케이씨티씨 과학과 훈련단이 교육사 소속 맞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자, 그 케이씨티씨는 그 예하에 피아 쌍방훈련을 하기 위해서 전문 대항군연대, 즉 북한군의 군복을 입고 하는 우리의 그 적의 역할을 하는 부대가 있죠.
예, 있습니다.
자, 대항군연대는 일반 부대랑 훈련을 하기 위해서 북한군 역할을 하기 위해서 그 복장과 장비를 똑같이 착용하고 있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 대항군 연대는 실제 북한군 교리에 입각해서 전술적으로 행동하고 훈련 시에 북한군 군복을 입고 대항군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피피티 봐주세요. 매년 전투복과 외피 등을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올해에도 구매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예, 그 자세한 사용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 저렇게 이십 년부터 구매한 계획이 저희가 다 확인했습니다. 지금 일부 언론과 야당이 정기적으로 저희가 훈련하기 위한 훈련 복장들, 아까 우리 그 한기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그러한 것들을 구매해서 하는데, 제가 이, 이것이 자꾸 군을 방어하는 것처럼 보이시겠지만 우리가 군이 정상적인 훈련을 하고 정상적인 물품을 구매하는 것도 자꾸 이번 비상계엄과 연결시키면 군이 위축됩니다. 그리고 국민들이 불안해하십니다. 우리 이번에 북한군 군복을 사서 구매한 것은 정상적인 훈련과 그다음에 우리 훈련 목적상 구매해서 사용한 장비라는 것, 그리고 이게 최근에 십 년 이전부터 운영했다는 거 동의하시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